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그런 의견대로 하셨다면은 우리가 다음 주에 역시 한미사이언스 흐름 굉장히 긍정적으로 기대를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죠. 이게 말이 안 된다. 벌써 지분 싸움이 끝난다고 예상을 하지 마세요. 오히려 적극적으로 1, 2차 저가 매수를 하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저의 예상이 맞아 떨어지니까 아주 다행스럽고 기분이 좋네요. 자, 오늘 이 한미사이언스의 변화된 지분 싸움건, 이 건에 대해서 제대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말씀 잘 듣고 꼭 좋은 매매 좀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적자를 계속 보이다가 흑자로 크게 반전한 실적 대박주, 실적주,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꼭 참여하셔가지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한미사이언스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보내주고 계신데요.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성원 계속 지속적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요거죠. 한미소액주주연대가 신동국 회장 지지선언을 철회했다는 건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사가 11월 2일 날, 그러니까 토요일이죠. 그러니까 금요일 장 마무리가 되고 12월 2일 토요일 날 한 11시 55분에 딜사이트를 통해서 나왔던 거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 다행이다, 막 이런 생각 많이 가지셨을 겁니다. 결국 소액주주연대는요, 일단 회사의 정상화도 좋지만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선호합니다. 소액주주연대는 그 점을 생각을 한 거예요. 소액주주연대에서 모녀 쪽, 3자 연합 쪽으로 기운 것에 대한 비판이 많았고요. 결국 선언을 철회한 그런 건에 대한 기사가 실렸던 겁니다, 여러분. 그죠? 예, 그래서 요건의 기사가 나오면서 판도는 다시 알 수 없게 됐죠. 그러니까 지분 경쟁 싸움이 지속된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 금요일에 이렇게 폭락했던 주가가 다음 주 초반에 강력한 반등세로 반전을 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기본적으로는요, 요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뭐냐면 이걸 한번 보세요. 네, 과거에 어떤 상황이 되었었던 그런 부분이냐. 네, 요걸 먼저 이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4월 4일 날 일단 이런 얘기가 쭉 나왔었어요. 네, 요거 이제 내용을 좀 보면은요. 결국 이걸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전 기사죠. 옛날 기사. 상속세 문제로 형제 측보다는 대주주 연합, 네, 이쪽에 손을 들어주겠다. 막 이런 건의 상황이었었는데 이것이 이제 바뀌었다. 이걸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네. 자, 지금 현재 그런 건에서 이제 변화가 된 상황입니다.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요. 일단 이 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뭐냐면 형제 측은 상속세 문제, 네, 요것 때문에 사실 그 잠재적인 물량을 매도할 수 있다 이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재무 상황을 유지한 삼자연합 쪽에 편을 든 겁니다. 이 소액주주들이. 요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죠? 네, 그래서 요것만 가지고는 소액주주가 역시 그 삼자연합 쪽을 지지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인데 주가가 내리거든. 뭐 주가 내리는 것을 소액주주연합에서 지금 현재 반길 수 있는 상황이 절대 아니죠. 그죠? 네. 그거 생각을 하셔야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소액주주는 하시라도 주가가 내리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나타낸 그런 부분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 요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단 뭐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것은 삼자연합이 한 48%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도 있지만 소액주주연대의 2.2% 지분을 확보를 하지 않고서는 과반을 넘어설 수 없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이제 특수관계인 뭐 이런 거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뭐 우호지분 이런 거를 빼고 일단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삼자연합이 한 34.78%고 두 형제의 지분은 29.07%예요. 그러니까 과반을 역시 넘지를 못한 것이 그 모녀 측이다. 그러니까 삼자연합 측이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그리고 요거 하나 기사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지분에서 불리한 한미 형제 임시주총소 괜찮을까? 막 요런 얘기건에 대한 기사가 11월 3일 날 6시 기사로 나왔어요. 네, 여기 나와 있죠? 네, 나와 있는데 형제 간에 좀 갈라서는 그런 측면들이 좀 있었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지만은 그러나 여기 보시다시피 형제 간의 불화 때문에 형제 측에서 뭔가 좀 단합이 깨지는 그런 부분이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은 결국 임 대표 이사 측에 문의를 해봤더니 신 회장의 주장일 뿐이라고 선을 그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러니까 사실 뭐 형제 간의 불화설이 있어서 형제 측 지분에서 뭔가 그 이상이 있다, 그런 건에 대한 얘기를 잠재우는, 네, 그런 건의 기사라고 저는 봐요. 네. 그래서 요 기사건하고 아까 말씀드린 소액주주 연대가 돌아섰다는 건, 네, 이것은 주가를 반전시킬 만한 큰 모멘텀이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여러분 그 연기금이 있죠. 연기금. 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연기금이 최근에 매수를 해왔다가 지난 금요일에 이제 매도를 했어요. 근데 연기금은 예전에 3자 연합 쪽을 지지를 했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지금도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연기금도 주가 측면에서 언제든지 방향을 좀 바꿀 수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형제 쪽, 남형제 쪽으로 언제든지 돌아설 수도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연기금이 주가가 올라오다가 꺾이니까 팔았어요. 23만 6천 주를 지난 금요일에 팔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대개 기관 매매 행태를 좀 보면 초록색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기금이 한 80만 주 정도를 순매수했어요. 요걸 순매수했습니다. 근데 지난 금요일에 주가가 크게 내리니까 그 매도를 했어요. 뭐 물론 매도하니까 주가가 크게 내렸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이때 몇 줄 매도했냐면 25만 주를 매도를 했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 아직도 55만 주 정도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55만 주 정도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그 55만 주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사실 그 급등하기 이전 시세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다 대고 내린 시세에다 대고 연기금이 과연 매도를 하겠느냐는 겁니다. 연기금의 매도는 주가가 내려가는 데다 대고 매도가 나오기가 좀 힘들다는 생각이에요. 제 생각은. 연기금도 주가를 보고 매매를 합니다. 그렇다면은 다시 반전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연기금이 다시 저울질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연기금의 순매도는 내려가는 데다 대고 순매도가 나오기가 어렵다. 네, 그런 생각이고요. 첫 번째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연기금에서는 방향이 언제든지 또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주가 측면에서 연기금도 소액주주와 같이 과거 그 3자연합 지지에서 언제든지 방향은 선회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런 변수를 봐야 돼요. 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요 같은 점을 생각을 하시고 요 다음 수순에 어떤 변수가 나오느냐를 보고 다시 방향을 잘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난 금요일에 추가적인 저가 매수를 말씀을 드린 것은 굉장히 제가 볼 때는 신의 한 수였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대개 이럴 경우에 물량을 급락하니까 이제 겁에 질려서 대개 매도를 많이 때리거든요. 일반 투자자들은. 그런 매매는 별로 좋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요 변수가 바뀌는 거대로 제가 보면서 다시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말씀을 업데이트해서 드릴 거예요. 네, 다만 이제 영상은 이건 늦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미사이언스라고 꼭 이 바뀐 새로운 번호로 문자를 주십시오. 네, 그래야 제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다. 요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문자를 꼭 주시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물론 유료 아닙니다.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주시면 제가 그 정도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요즘 시장 한숨만 나오죠, 사실. 네, 뭘 사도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실적주를 하시는 거예요. 실적주. 네, 이게 결국 돈이 됩니다. 우리가 이 단순한 실적 성장만을 하는 그런 실적주가 아니라 화끈하게 turnaround가 되는 그런 실적주를 찾아봤어요. 그래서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순환매 순환매 하는데 그 순환매 여러분 다 맞출 수 있어요? 네, 불규칙적으로 돌아가는 이 순환매 속에서 그 테마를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적정 타이밍에 맞출 수 있냐 이거죠. 절대 쉽지 않다 이거예요. 네, 이제 실적 시즌 임박했잖아요, 여러분. 네, 그렇다면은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실적주에 대해서 제가 하나 찾아낸 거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자, 이 실적주는요, 서비스 쪽하고 이제 소비재 섹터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이제 부담이 없는 선이에요. 8,000원에서 15,000원 선. 그리고 시총은 아주 크지 않습니다. 적당하게 중간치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범위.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투자 기간은 뭐 몇 개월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빠르면 1개월, 뭐 1개월 이전에도 될 수 있고요. 1 내지 2개월 정도 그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는 더블이에요. 네, 예전에 영업이익보다 훨씬 이번에 날 거로 그렇게 보지만 제일 보수적인 가격이 더블 가격이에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네, 주봉 차트, 뭐 월봉 차트, 일봉 차트 이런 것들 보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공개를 해드리는데 자, 여러분 일단 먼저 요게 이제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인데 오늘까지 일봉 차트는 아니고요. 얼마 전에 일봉 차트입니다. 대개 이런 흐름으로 가다가 여기서 살짝 이제 고개를 든 정도예요. 아주 적절하죠. 아주 적절하고 주봉 차트도 한번 볼까요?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입니다. 과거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바닥을 계속 팠죠. 바닥을 파고 여기서 팔 것 같이 하면서 내려갈 것 같이 구덩이를 팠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치고 올라오는 거예요. 주봉 차트도 확실히 생바닥임을 그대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 보면은 월봉 차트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바닥이 만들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막 출발하는 종목이에요. 이미 급등한 종목은 소용이 없단 말이에요. 자, 이런 메리트가 있고, 자, 또 하나는요, 여러분 영업이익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세요. 요때가 2018년의 주가 수준인데요. 이때 영업이익이 가령 XX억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2024년도에 영업이익은 2018년에 3배가 됩니다. 이미 반기 실적에서 확인이 됐고요. 3분기 실적 크게 나올 거고 3, 4분기 실적 여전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이미 절반은 나왔어요. 절반은 나온 것으로만 봐도 이때 2018년에 3배 정도 영업이익이 난다 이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주가는 최소한 2018년도 이 지점까지는 와야 되잖아. 그리고 사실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이. 하지만 일단 제일 보수적으로 보는 곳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시세에 대비해서 더블 정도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정도의 패턴이라면은 일단 최소한 더블 정도만 봐도 그게 제일 보수적인 목표가 된단 말이에요. 자, 이런 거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 외인 수급, 기관 수급 같은 경우도 이 지점에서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어요. 개인이 팔죠. 개인이 팔고 외인 기관이 사는 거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예요. 네, 잘 아시죠? 네, 요런 정도의 지금 현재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특히 수년간 적자에서 turnaround가 됩니다. 흑자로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원년이에요, 원년. 그리고 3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거 아니야. 이 실적의 3배 정도가 예상이 된단 말이에요. 네, 엄청나죠. 네, 그리고 작년엔 적자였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중단되었던 대박 기대 사업이 다시 날개를 펼치기 시작하는 원년이 되고 있고요. 특히 그 제주도의 대박 사업은 이게 한 달간 수백억 매출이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주도 사업만 해도 한 달간 수백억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다른 사업까지 포함이 된다면 엄청나겠죠. 네. 아까 보신 바대로 그리고 외인 기관이 집중 매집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차트에서 보셨다시피 생바닥에서 모든 이평이 수렴한 이후에 고개 들고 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실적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요번에 바뀐 새로운 번호 이걸로 실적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에 주가 AS까지 계속 업데이트해서 드릴 겁니다. 여러분 요 종목 꼭 해서 대박 한번 꼭 내시기 바랍니다. 실적주라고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